제21대 대통령으로 당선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인수위원회 없이 곧장 대통령직을 수행하며 국정 운영을 시작했어요. 오늘은 이재명 대통령의 임기에 새로 바뀔 정부 조직에 대해 알아봐요. 일반적으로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는 새 정부 출범 전 60일간 운영되며 국정 방향 설정과 정부 조직 개편, 인사 검토 등을 맡아요. 하지만 인수위 설치는 법적으로 정기 대선 당선자에게만 적용돼 이번 조기 대선에서는 구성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은 국정기획위원회를 통해 인수위 기능을 하게 만들고자 해요. 국정기획위원회는 인수위처럼 국정 방향과 정책 우선순위를 설정하는 조직이죠. 2017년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 인해 당선 직후 대통령이 된 문재인 대통령도 국정기획자문위원회를 설치해 인수위를 대체했어요. 이 대통령의 핵심 공약 중 하나는 정부조직 개편이에요. 정부조직 개편은 국회 과반수 150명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가능한데 이 대통령이 소속된 민주당이 180석이라 정부 조직은 빠른 시일 내에 가능할 것으로 전망돼요. 현재 기재부는 예산 편성, 배분, 집행 통제까지 재정권을 모두 쥐고 있어 권한이 너무 많다는 비판을 받아왔어요. 이에 이 대통령은 예산 편성 기능을 분리해 국무총리 산하의 기획예산처에 맡기고 기재부는 재정경제부로 재편해 세제 세입 등 재정 중심 기능에 집중하게 만들겠다고 해요. 또한 이 대통령은 기후위기 대응을 국정의 핵심 과제로 제시하며 이를 전담할 기후에너지부 신설을 공약했어요. 이 부처는 기존 산업통상자원부의 에너지 정책 기능과 환경부의 기후 변화 대응 기능을 통합해 출범하며 에너지 전환과 탄소 중립 전략 등 중장기 과제를 포괄적으로 조율할 예정이에요. 여성가족부는 성평등가족부로 확대 개편돼요. 이 대통령은 기존 여성가족부가 정책 범위나 역할 측면에서 시대 변화를 충분히 반영하지 못했다고 보고 성평등가족부를 통해 성별 세대 계층을 아우르는 사회통합형 정책을 추진하겠다는 뜻을 밝혔어요. 정부 조직 개편은 정부가 나아갈 방향을 보여줘요. 앞으로 이재명 대통령의 의도대로 정부 조직이 잘 운영될지 함께 지켜봐요.